보자. 생사여탈. 오, 좋다. 헉,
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않아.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? 매소사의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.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. 정신 차려, 망설일 시간이 없어. 범인을 찾아. 생계가 위험하잖아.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? 저 말인가요? 리부트 찾았다. 쳐 죽일 범인들. 게임을 즐기고 있는
리선조.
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내도 전부 다 사지 말 거야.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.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. 리선족.
와, 와! 채팅 뭐야? 와!
리부트는 박살났는데 갑자기 메소값이 왜 이러는 거지? 극심한 고통 견디며 얻은 메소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. 정신 차려, 망설일 시간이 없어. 범인을 찾아. 생계가 위험하잖아. 저기 이 노래 제목이 뭔가? 온 세상에 리선족 찾았다. 역시나 또 너야. 끔찍한 사탄의 혈육 리선족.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잠깐 보면서 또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.
와, 노래 좋다, 이거.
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. 계속 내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. 리선족. 리선족.
<laughs> 와, 채팅창 대박이다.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진짜 대박이다. 리산저. 아, 너무 좋은데, 이거? 짝짝짝짝짝짝. 잘 들었습니다. 저는요, 생사여탈이 좋네요. 리산저. 이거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천치즈. 자, 선택.